이렇게 작은 공기청정기 보셨나요? 젊으신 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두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 진짜 스마트한 제품이다. 이케아에서 신박한 제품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안녕하세요. 이케아 fulfillment 팀의 한이에요. 이케아에는 가구뿐만 아니라 액세서리, 소형 가전제품 등 숨은 꿀템 제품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이렇게 작은 공기청정기 보셨나요? 심플하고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공기청정기 같은 느낌이 잘 안 나고 그때그때 필요한 장소에 옮겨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삼 단계로 공기를 필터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제품이에요. 버튼을 누르시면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설정하실 수 있어요. 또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보기에는 심플하지만 또 이거를 탈부착, 겉을 탈부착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또 되게 레트로한 무드를 보여줄 수 있어서 젊으신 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제품이에요. 또한 이거는 컬러가 두 가지라서 화이트도 있고 블랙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무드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야외 활동하실 때 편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어서 굉장히 포터블한 제품이에요. 여기 아기자기한 어린이 방으로 왔는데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귀여운 땅콩 모양으로 되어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이 제품은 불도 들어오고 스피커 역할도 하는 투인원 제품이에요. 잠자기 전에 무드 등으로 설정하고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틀어주는 활용도가 좋은 제품이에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원하시는 조명으로 설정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걸 수 있는 제품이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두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 너무 귀엽죠? 이케아의 스마트 조명 제품과 스마트 제품이 있는 곳으로 왔는데요. 스마트 플러그와 리모컨이 함께 포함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소형 제품이 켜져 있는 게 불안하신 분들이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on off를 하기에 편리한 제품이에요. 일반 전기 코드 꼽듯이 여기다 꽂아주시고 여기 버튼 있어요. 버튼을 누르시고 리모컨과 페어링을 하시면 먼 거리에서도 on off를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도 이거 사용하는데 저는 스마트 어플을 연결해서 어, 여행 갔을 때 고양이들의 전기장판을 껐다 켰다 해주는 용도로 사용했었어요. 진짜 스마트한 제품이다. 삶의 질을 올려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케아에도 이렇게 충전 케이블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한 칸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충전 케이블이 많은데요. 소재도 다양하고 노란색, 초록색 되게 다양하게 되어 있어서 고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충전지를 충전할 수 있는 기계예요. 에이에이 사이즈 그리고 에이에이에이 사이즈를 여덟 개씩 충전할 수 있고, 또 여기에 저같이 잘 잃어버리는 P형 사람들은 또 여기다가 충전된 건전지를 보관할 수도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인 제품이에요. 또 이 제품의 좋은 점은 완충이 되었을 때 세류 충전 방식으로 바뀌어서 방전이 되지 않게끔 설정되게 되는 것이 이 제품의 장점입니다. 이케아 제품에서 소형 가전제품인 쉘바텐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 점 오 미터 이내 거리에서 움직이면 자동적으로 켜지고 또 움직임이 없으면 육십 초 이내에 꺼지는 제품이에요. 저는 새벽 출근이 많아서 새벽에 옷장을 열 때 어두운데 이 제품을 설치한 이후로부터는 좀 밝게 옷을 볼 수 있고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케아에서 신박한 제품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바로 공기질 센서예요. 요즘에 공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평상시에 우리 집안에 있는 공기가 어떻게 되는지 측정하기에 되게 편리한 제품이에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 이게 지금 공기 상태를 보여주고 이 부분은 온도이고 이 부분은 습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또 이 부분은 휘발성 유기화학 물질을 보여주는 표시입니다. 여러분, 이케아에도 인덕션이 팔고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게 바로 휴대용 인덕션이에요. 미니 주방이나 좁은 원룸에서 사용하기 괜찮은 제품이고 또 캠핑 가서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실수로 까먹고 안 끄는 경우도 있잖아요. 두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꺼져서 안정성이 들어간 기능성 제품이에요. 여기 고리가 달려 있어서 걸어두기에도 수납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제품이에요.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인덕션 구매하기에 좀 부담스럽거나 식탁 앞에다가 두고 사용하시기에도 편리해서 다양한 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소형 가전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시거나 체험해보고 싶은 제품이 있으면 매장에 놀러 오셔서 한번 구경하시고 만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